오늘날 우리 주변에는 근심과 불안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신발을 새로 사면 그것 때문에 또 친구들이 괴롭힐까 봐 불안해하기도 하고, 또 좋은 성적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기가 바뀌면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 어떤 친구들을 만나게 될지 그런 것으로 인해 불안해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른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상사에게 좋은 점수를 얻어야 한다는 불안, 좋은 인상을 주어야 한다는 불안이 있고요. 또 고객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걱정도 있습니다. 기한 내에 보고서를 제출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있고요. 또 나이가 점점 들어감에 따라서 가슴에 느껴지는 이상한 통증 때문에도 불안을 느낍니다. 살 날이 점점 줄어드는 데서 오는 불안감도 우리에게 늘 찾아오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때때로 누구에게나 무겁고 짓누르는 것 같은 불안이 덮쳐와 모든 것이 어둡게 보이고 결코 벗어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순간도 찾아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이런 일을 순간순간 자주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도 평안과 기쁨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두운 가운데도 빛처럼, 별처럼 빛이 납니다. 이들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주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맛을 잃고 어두워진 세상에 향기와 빛을 가져다 주는 존재입니다. 이처럼 마음이 평안하고 고요하며 자기 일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관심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살아갈 때 세상은 그들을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불안 덩어리거든요. 모두가 다 이런 평안과 고요함과 여유 있는 그런 삶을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지요. 이러한 마음속의 불안을 거두어주는 귀한 말씀이 있는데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시편 127편 1절과 2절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저는 이 두 절의 핵심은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안 중에 수고의 떡을 먹지 말라. 불안하게 일하고 불안 가운데 살아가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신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불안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살아가면서 일을 하고 경험할 때 아마 두 가지 범주에 해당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우리가 어떻게 평가받을까, 그리고 내 앞날은 어떨까, 이렇게 불안해하며 떨리는 마음으로 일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불안 중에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죠. 둘째는 반대로 주 예수님을 섬기듯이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평온한 마음으로 주 안에서 만족하면서 그렇게 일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평안의 떡을 먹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불안 중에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아니고 평안 가운데 평안의 떡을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일을 위해 얼마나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일해야 되는지를 규칙으로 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에게 정해주신 원칙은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었죠. 불안과 두려움, 근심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또 밤늦게 눕지 말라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평가에 실패할까 봐 두려워서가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끼칠 선한 유익을 누리는 그 기쁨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가 불안해하면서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헛되다라는 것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 첫째 이유가 1절 말씀이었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그 수고가 헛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헛되이 집을 세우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대략 서너 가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집을 세우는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경우입니다. 창세기 11장의 바벨탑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은 열심히 지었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수고는 다 헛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둘째 경우는 건물을 완공하고 수년 내에 무너지는 겁니다. 무너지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 건물이 완성되도록 허락하셨을지라도 기초가 부실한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면 결국 무너지게 되겠죠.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서 주님을 의식하지 않고 집을 짓는다면 우리의 수고는 다 헛될 겁니다. 세 번째 경우는 다 짓고 입주하기 전에 죽는 경우입니다. 집이 완공되고 이제 막 누리려는데 내가 심장마비로 쓰러져 죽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솔로몬은 이 사실을 너무 뼈아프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지혜와 지식과 재주로 수고하였으나 그가 얻은 것을 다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남아있는 자에게 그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됨에 헛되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에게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행한 모든 수고는 반드시 그들과 함께 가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믿음을 증거합니다. 그가 한 일이 따름이라 하신 말씀처럼 그렇게 됩니다. 네 번째 경우는 집에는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집안이 비극적인 경우, 비극의 집이 될 경우입니다. 집이 순조롭게 완성되고 오랫동안 무너지지 않고 지속될 수는 있어도 그 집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망가진 결혼생활, 혹은 반항하는 자녀들, 혹은 소망이 없어서 허무함 가운데 공허함으로 채워진 집이라면 그냥 비극의 집이죠. 하나님께서 그 집을 세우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것은 공허와 헛됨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의 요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수고하고 무언가를 성취한다 할지라도 그 성취와 온전한 기쁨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모든 일의 성공과 실패를 내가 결정하고 내가 책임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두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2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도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밤에 편히 쉬도록 도와주신다라는 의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잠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깨어서 불안하게 애쓰는 사람이 스스로 행하는 것보다 그분을 신뢰하는 자가 자는 동안에 훨씬 더 많은 일을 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왜 인간이 인생의 3분의 1을 잠으로 보내도록 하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잠잘 때야말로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주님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무력한 존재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잠은 우리를 굉장히 겸손하게 만들어줍니다. 믿음으로 잠들 때만큼 우리가 연약하고 어린아이 같을 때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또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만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온전해진다면 우리가 우리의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히 머리를 눕힐 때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전능하신 팔로 우리를 편히 쉬게 하시고 일하신다는 이 시편의 말씀은 그야말로 확실한 진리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한밤을 지나고 이 새벽에 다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심장이 뛰고 호흡이 이어지고 눈을 뜨게 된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시편 기자가 말하듯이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밤을 평안히 지내고 아침을 맞게 하신 것도 주님의 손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근심의 떡으로 시작하지 마십시오. 밤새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 우리의 염려와 불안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과 함께 은혜로서 감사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자는 동안 일하시고 눈을 뜬 지금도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루를 불안이 아니라 은혜로 시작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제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